세월호 다큐 제로섬이 이제 상영이 예, 되고 있죠.
음. 네.
네.
네, 저 이제 화면에 보이는 이제 분이, 어, 윤솔지, 예, 세월호 다큐, 어, 제로섬 감독이죠.
네. 네.
예.
이게 이제 그 세월호가 침몰한 원인에 대해서 이제 지금 올해가 어 이천십일 주기네요, 벌써.
음. 십일 주기죠. 십일 주기. 예.
네. 세월호 침몰 십 년째부터 이제 쭉 기획을 했던 것 같은데.
음. 네. 올해 이제 사월 십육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
네. 네.
예, 십일 주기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 한 근 일 년 이상 그 긴 시간, 어, 이 세월호 그 침몰과 관련한 다양한 관계자들을, 어, 만나서 인터뷰를 했고요.
음.
그걸 이제 영상에 담아서 전주영화제에 이제 그, 어, 뭐 출품도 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에, 사월 일일서부터는 이제 일반에 지금 이제 상영을, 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네. 이게 내용을 보니까 이 세월호의 그 조타수 조준기 씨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이, 이 사람이 유일하게 이제 영화에 등장을 하나 봐요.
네. 네.
어, 이 조준기 씨 세월호 조타수와 음. 인터뷰를 해서 지속적으로 외력설을 이제 주장해온, 어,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분을 이제 인터뷰한 부분이 좀 특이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세월호 다큐 제로섬이라는 영화는 세월호의 그 침몰 원인을 외력설, 외부의 충돌에 의한, 어, 침몰로, 어, 로 보이는, 네, 접근해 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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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력설 입장에서 한번 접근해 본 거죠. 네.
네.
음.
지금 뭐 세월호 그 침몰 원인에 대해서는, 어, 뭐 내인설이 있고 외력설 있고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제 내인설 위주로 좀 많이 얘기들을 좀 되고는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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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외력설에 대한 얘기를 이제 꺼내기가 어, 좀 쉽지 않은 분위기에서, 어, 저런 그 세월호 유족들의 어떤 그동안에 계속 이 추적하는 내용들이라든지 음. 이런 것들을 다 총망라해서 어, 외력설에 음. 대한 얘기를 주로 하고 있는 다큐입니다.
음.
세월호 다큐 제로섬 상영관은 네, 이렇게 쭉, 예, 씨지비에서도 하네요.
네, 이렇게 쭉 한번 보여주시죠. 예, 가까운 상영관이 많지를 않아서요.
네, 네.
예.
아, 이게 이제 전주영화제니까, 예, 거기서 상영을 하는군요.
네. 네. 음.
김포공항에서도 하고, 안동에서도 하고요.
음. 네, 군자 메가박스에서 합니다.
네. 네, 네.
예.
네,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어, 사월 이일 날 전국에 음.
음.
개봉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에 대해서, 어, 이 이제 내인설을, 어, 주장해온 측에서는, 어, 이게 제로섬이라는 말 자체가 벌써 모욕적이다.
음. 음.
그 잠수함이라든지 그 외력설이라면 주로 이제 잠수함 충돌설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지금 아직 그 이 근거가 아직 나오지 않았다.
네.
아, 이런 내용으로, 어, 이미, 어, 세월호 제로섬 다큐는 좀 문제가 있다.
음. 네. 네.
이렇게 비판하는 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 누누이 얘기하지만 뭐 진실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느 한쪽에서 독점할 수는 없는 겁니다.
네.
내인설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어, 뭐 지금까지 봤을 때 지금 다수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은, 어, 내인설도 그 자체에서 설명하지 못하고 있는 분명히, 어, 그 빈 곳이 있거든요.
음.
그 부분들을 이제 이렇게 또 외력설, 또 외력설 그 자체도 또 완벽한 것은 아니고, 다만 지금 세월호의 그 침몰 원인 자체가 명확히 규명이 되지 않은 가운데, 아, 우리가 주장하는 것 외에 다른 것은 일체 주장하지 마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자체로 폭력이고 세월호의 진상 규명에 도움이 안 됩니다.
네. 네. 음. 네.
예, 모든 걸 열어놓고 얘기를 해야죠.
음. 그래서 그런, 그런 취지로 이제, 어, 또 반박의 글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네.
세월호 침몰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은, 어, 미궁인 상태다.
네.
음, 그런 거죠. 그, 뭐 내인설도 이제 기각이 됐었다.
음.
그런데 또 이게 침몰 원인으로 공표가 음. 또 되고 기각된 것이 또 공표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네. 음.
그리고 외력설을 배제할 수 없다고 했는데도 또 이걸 음모설로 몰고 있다.
네.
그래서 영화 제로섬 관객들이 좀 몰리자 또 이거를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다.
음. 네.
이런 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벌써 관객이요 만 명이 넘었대요.
음.
다큐 영화가 만 명을 넘기가 좀 쉽지 않은데, 음, 만 명을 넘었다 그래서, 어, 관심이 좀 받-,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전국의 상영관도 얼마 남지, 많지 않기 때문에, 예, 그런 가운데서, 어, 지금 이제 흥행 성적인데, 예, 더 많은 분들이, 예, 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자, 세월호 참 십일 년이 지나도 여전히 그 지금 벌써 이제 이번 주죠.
음, 네.
이번 주 사월 십육일이 이제 세월호 침몰 십일 주기인데요. 아직 희생자들에 대한, 어, 참 그 가족들은, 어, 지금도 가슴을 쥐어 뜯으면서, 어, 그 세월호 침몰 원인을, 어, 규명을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런 의미 있는 다큐도 영화관에서 상영되고 있다는 소식도 마지막으로 좀 전해드렸습니다.